자폐증은 세계적으로 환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정확한 발병 원인은 알 수 없었는데요.
국내 연구진이 연구 성과를 속속 발표해서 맞춤형 치료법 개발에 대한 기대를 키우고 있습니다. 이혜리 기자입니다.
사회성이 떨어지고 의사소통의 문제 등이 나타나는 자폐증. 전 세계적으로 환자 수가 꾸준히 늘어 30년 사이 10배가량 증가했고 지난해 국내 환자 수만 해도 8천 명에 육박합니다. 환자들의 뇌 신경세포가 과도하게 서로 연결되면서 나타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지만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이 때문에 치료제 개발이 어려웠는데 국내 연구진이 돌파구가 될 만한 연구 성과를 잇따라 발표했습니다. 우선 뇌 속에서 과도하게 형성된 신경세포의 연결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이른바 환경미화원 세포의 기능이 저하될 경우 자폐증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연구팀이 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린 실험용 쥐를 관찰한 결과 이 쥐들이 혼자 보내는 시간이 정상 쥐보다 1.5배 더 길었고 특정 행동을 강박적으로 반복하는 양상도 50% 더 많이 보였습니다.
이 쥐들이 사회성이 결여가 되고 강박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등의 이제 자폐증 증상을 보이는 것을 관찰하게 됐고, 정상 쥐에 비해서 더 많은 시냅스들을 갖고 있는 것을 관찰을 했습니다.
신경세포 속에는 항상 적정 수준의 아연이 존재해야 하는데 이 균형이 깨지면 신경세포 사이 연결이 비정상적으로 활성화된다는 사실도 확인됐습니다.
환자 중에서 특히 어린 시기에 이제 한 2살에서 한 4살 정도 사이에 다른 정상 아동들에 비해서 뇌가 더 빨리 커지는 그런 현상이 보고되어 있습니다.
베일에 가려있던 자폐증의 발병 원리가 속속 밝혀지면서 맞춤형 치료법 개발 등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. YTN 사이언스 이혜리입니다.